응? 너도 있었어? 응? 조로도 있었어. 미자야, 기다리고 있었어? 고기 주려고 했는데 좀 억울하겠네. 고기 먹는다는 걸 눈치챈 것 같다. 조졌다. 야! 분위기 잡지 마. 분위기 잡지 마. 분위기 잡지 마. 어? 분위기 잡지 마. 여기선 싸우는 거 안 돼. 분위기 잡지 마. 어? 안 그래도 나이 많아서 억울한데 지금. 분위기 잡지 마. 가서 고기나 먹어. 남은 거라도 좀 먹어. 앉아. 바람이 너무 불어.
이게
응?
위치도 바뀌었네. 다 바뀌었네.
그런가? 기억이 안 나.
이쪽에
자두에이드랑
자두가 아니고 자몽이.
<laughs>
자두가 왜 나오냐,
자몽에이드랑
와, 허술하다, 진짜. 우리가. 응?
어! 빨리 올려. 맛있겠다. 먹어봐. 어때?
맛없는 게 더 이상하지 않나? 맛있지?
와, 아이스크림이 벌써 녹아내린다.
이렇게.
아.
먹을래?
어. 일부러 그랬지?
응. 아니?
지금 내가 뭐 말하는지 알지?
모르는데?
여보, 음식을 주면서 포크를 이렇게 주는 사람이 어디 있는데? 이렇게.
이렇게 두고 돌려서 빼는 중이었어.
웃기고 있네. 아니, 먹으라고 주면서 이렇게 주는데 왜?
여보, 입이 아 하면 이렇게 생기니까. 제주에 스며드는 중이었지. 제주스러워지기 위해서 비 오면 쉬고, 바람 불면 쉬고, 쉬고 싶으면 쉬고, 그럼 놀러 가고 싶으면 쉬고, 친구 오면 쉬고, 가족 오면 쉬고.
바람 불면 쉬고, 쉬고 싶으면 쉬고, 놀고 싶으면 쉬고, 누구 오면 쉬고. 우리 추억의 장소. 근데 여기는 뭐 하는 곳이 뭐 하는 공간일까?
아니, 여기 해녀들 내려가는 길이잖아.
아, 그냥 내려가는 길이야?
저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어. 여보 뭐 먹을 거야, 근데?
뭐 있? 머리.
여보세요?
네.
아, 혹시 여기 평대 쪽인데 배달돼요?
네. 배달의 민족 하시면 됩니다.
배달의 민족으로 그거 주문해야 되는 거예요?
네, 여보세요?
아, 배달의 민족으로 전화해야 되는 거예요?
배달의 민족으로 주문을 넣으시면 됩니다.
아, 아, 그럼 앱으로 주문하면 되는 거예요?
네.
아, 네, 아, 건물 밖에 있는데 배달돼요?
네. 네, 전화만 잘 받아주시면 됩니다. 해수욕장이세요?
아니요, 여기.
과연.
팥빙수를 정자나무 아래에서 먹을 수 있을 것인가? 아이씨, 여기서 주무시면 안 돼요.
아, 여기 자면 안 돼?
<laughs> 여기서 주무시면 안 돼요.
아, 왜 안 돼요, 여기?
아이씨, 집 가서 주무셔야죠. 그 배는 다 나와가지고.
아, 잘 잤다.
아이씨, 여기서 주무시고 그러시면 안 돼요. 예? 예? 예?
예. 이 팔을 여보 편할 대로 하면 내 팔은 나는 뭐 편하겠냐?
나 뭐 바뀐 거 없어?
그 나한테 광고를 그렇게 하고 갔는데 그걸 내가 모를 거 아니야. 바뀐 게 없냐고.
저는 커피 아저씨 살랑살랑 거리는 게 너무 예뻐.
8년째.
8년째, 8년 전에. 왔다.
아, 진짜 직접 오네. <laughs> 세훈이가 직접 오네.
안녕하세요. <laughs> 오빠 속았죠?
세훈이 잘 있었나?
어떤 정신 나간 사람이 이렇게 주문을 하나 했는데.
어, 잘 있었지?
형님.
돌 갔다 왔지?
아, 그저께 저기 유진의 아버님 실수냐.
아,
유진의 아버님 장인어른.
당연하다.
지금 오빠 지금 당황해서 행설수설 난리 났어 지금.
바빠? 지금 바빠?
아니요.
바빠요? 내가 세훈 오빠가 올 거라고 했잖아.
저녁에 막 바쁠 때는 먼 데는 저기 대행 보내고 가까운 데만 제가 보고요.
어, 어. 또 이래 보니 반갑다. 어, 이 진짜 많이 탔네.
아, 맛있겠다. 비벼봐. 바빠요? 지금은 괜찮아? 언니 혼자 있겠네. 언니 욕하고 있겠네. <laughs> 어떤 미친놈이. 먹어봐.
맛있겠다. 아니, 이제 돈 벌어가지고 창고를 하나 지어야지. 그렇지. 나도 우리 집 옆에 창고 맛이었으면
흔들어 드세요. 갓 갈아낸 슬러시 형태일 때 드셔야 가장 맛있습니다.
농지는 우리 많이 들잖아. 재활 부담도 내줘야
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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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쉐.
고기 너무 많고 맞지?
우리 오빠 지금 시멘 발라버리려고 우리 집 마당에 <laughs> 잔디 없앨 거래.
이면 아니고 블록으로
공구리 칠 거래.
그렇죠.
하고 뒤에는
저는 그래서
그래.
안녕.
지금 유튜브 촬영하고 있는데. 유튜브 촬영하고 있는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철수. 7년 전에 제주도 올 때는 푸드트럭을 들고 왔었거든요. 연고도 없고, 그러면은 조금 망해도 크게 타격을 입지 않을 것 같은 푸드트럭으로 한번 시작을 해보자. 1년 정도 푸드트럭 하다가 1년 동안 할 때는 되게 잘 됐어요. 어쨌든 그렇게 푸드트럭을 할 때 떡볶이를 포장하러 갔었거든요. 방금 만난 세훈 오빠가 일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그때는 아예 모르는 사람이었고, 오빠가 어디서 오셨어요? 이러길래, 아, 저희 저기 해안도로에서 푸드트럭 하고 있어요. 이러고, 아, 오빠 진짜 처음 봤을 때 진짜
와, 장난 아니었지, 세훈이 처음에. 하얀색 수건을 머리에 두건처럼 이렇게 질끈 묶어가지고
약간 송민호 느낌이 났었는데, 진짜 딱 봤을 때, 와, 씨, 잘생긴 오빠가 떡볶이를 파네?
완전 송민호 느낌이었지.
여름에 덥고 바쁘고 막 정신이 없어가지고 그러고 있는데, 오빠가 이제 자기 브레이크 타임에 그 장을 보고 우리 거를 사 먹으러 온 거지, 이제 반대로.
더운 날.
아이스크림을 등 뒤에 숨기고 있다가 아이스크림을 짜잔 이러면서 우리를 주는 거예요. <laughs> 쭈쭈바 두 개를.
쭈쭈바 두 개.
그때만 해도 모르는 사이였었고, 그냥 오빠 가게에 몇 번 포장하러 가서 먹었던 게 다인데, 그때부터 우리는 거의 저기 세훈 오빠 거의 빠순이가 <laughs> 돼가지고, 아무튼 그렇게 처음에 시작된 인연이었는데 지금까지도 만나고 엄청난 좀 재밌는 인연인 것 같아요.
가자.
언니 보러 가지요. 아, 구름 진짜 예쁘다.
뭉게구름, 완전 여름 구름. 여름 아니면 절대 안 나오는 구름.
영인의 고등어회 전문점에 밥 먹으러 왔어요. 오빠가 저희 큰언니한테 밥 사달라고 해가지고 큰언니한테 밥 얻어 먹으려고 기다리고 있는 중. 여보는 왜 근데 우리 큰언니한테 밥 사달라 그래?
큰언니가 나한테 밥 사줄 게 있다 이거.
둘이 나 몰래 모종의 거래를 해가지고 사바사바해서.
아니, 여보 흑인이랑 결혼했나?
<laughs> 여보 오늘 왜 이렇게 시커매?
나 오늘 아침에 잔디 깎아서 그런가?
아까 봤을 때는 여보 되게 잘생겼었는데. 큰언니는 왜 안 와? 연락해봤어?
계신다.
뭐가 엄청 많다.
응?
오래 걸릴 줄 알았는데 되게 금방 나오네?
응, 금방 나와, 이거.
맛있겠다. 이거 먹어봐. 어떻게 먹는지.
응? 응, 좀 가까이.
근데 회를 얼마 한다고 저거
딴 데서는 고등어 회 안 먹는데,
맛은 있어. 비싸서 그렇지 맛은 있어.
여기는 고등어 회가 맛있어.
그러니까 나 이거 비려서 잘 안 먹는데.
원래 비려, 이거.
응.
응, 근데 안 비려. 이거. 회하고.
이게 끝이가.
응, 아니, 황금탕. 여보, 여기 어디야?
어? 내 순금 찾으러 왔어.
오, 순금 찾으러 왔어.
여보 거 말고 내 순금.
오, 누가 그래?
내 순금. 사람들이 다 내 거라 그랬어요, 여보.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사인 부탁드릴게요. 분들 찍어볼게요. 사진 찍어서 주실 거예요. 이거 들고 사진 한번 찍을게요. 하나, 둘.
너무 사. 감사합니다. 와, 이거 언제까지예요?
응.
아,
어, 우와.
작다.
짜잔. 좀 클 줄 알았나? 1g인데. 그래도 이게 10만 원짜리네.
와, 작다.
아, 이거 좋아?
좋아, 내 거야.
이거 해?
근데 여기가 메인은 아닌가 보다. 여보, 나 따라와.
어?
나 따라와. 내가 명당 자리 찾아줄게.
사람이 이러면 명당이 있겠나?
여보, 짠. 식혜 짠.
짠.
짠. 누가 우리 카메라 차고 가진 않겠지?
지나가다가 사람들이 찰 것 같다.
좀 불안불안한데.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뭘 다시.
아, 걔들 당연히 싫어하지.
그런 게 아니고 저기 멀리서 봐야 되네.
저 여자만 좀 없으면. 와.
뽑아 찍어.
불꽃놀이 보고 있는데 친구가 전화 와가지고 술 한잔 하자고 해서 금만남으로 맛있는 술집 왔어요. 우리가 애정하는 술집 운율. 메뉴가 다 맛있어요. 그리고 이 증류 소주. 아, 이게 진짜 찐인데.
데이트 하시나 봐요? 데이트 하시나 봐요?
어서 오세요.
뭐야, 머리?
어때요?
완전 과감하게 했네? 예쁘다, 혜경아. 잘 나왔네.
괜찮아요? 좀 아줌마 같지 않아요?
얼굴이 빨개졌네. 얼굴이 빨개졌네.
아니야, 여기 이렇게 약간 비늘을 꽂아봐봐.
부끄러워하지 마요.
아줌마잖아.
그러니까 아줌마인데 뭐.
뭘 아줌마인데 아줌마 같지 않아?
아니야.
아줌마인데.
아줌마잖아.
안녕하세요, 형님.
오늘은 걸어 나갑시다.
빠마.
야, 간단하게 마셔야지. 벌써 늦었는데.
오늘은 걸어 나갑시다. 두 발로 걸어 나갑시다.
불꽃놀이?
식사 안 하셨어요?
응.
그거 어떻게 알았어, 그런 거 하는 걸?
아, 우리 오후 늦게 뭘 먹어가지고.
오빠 아는 사람이
네. 아니, 오늘 아파트에서 일했는데 사우나에서 일하는 느낌이었어요.
계속 실내여가지고
아니, 맞아. 오늘 진짜 습하더라. 아니, 근데 혜경이랑 불꽃놀이 데이트 즐거웠던 거 맞아?
창문을 못 열게.
자기가 가자 그랬어.
창문을 왜 못 창문 열면 그
남편은 사우나에서 일하느라고 지금 눈이 빨개졌는데 빠마하고 이렇게. 어?
나중에 내가 우리 남편 먹여 살리려고 지금 유튜브 하고 있잖아.
빠마, 이거 빠마 얼마짜리야?
아, 뭘 또 그런 걸 물어보고 그래.
말을 해.
얼마 안 했어.
오늘 일당 아이가.
오늘 내 일당 저기 들어갔다.
<laughs> 지글지글로 들어간다. 지글지글.
일당 열로 다 들어갔다.
그래서
마음이 좀 안 좋은데.
어?
행복해?
어, 행복해.
<laughs> 여보.
<laughs> 뭐, 돈 쓰려고 보는 건데 뭐 어때?
영혼이 없는데?
누가 누가 써도 돼? 누가 써도 쓰면 되지 뭐.
술이 되게 색깔이 이쁘다.
너무 예쁘다.
오, 블루야.
자,
와, 짠. 너무 오랜만이다.
이렇게 급 술자리 너무 좋지 않니?
진짜. 나 그래서 더 좋았어요.
와, 맛있다.
아, 맛있다. 엄청 부드럽다.
진짜 맛있다.
그래서 여기서 못 걸어 못 나가는 거야.
진짜 맛있다.
네가 뭐 아나? 어, 과음하는데.
와, 맛있다, 이거.
과음하는데.
이 정도, 이 정도야.
여보, 오늘 대리 한 부르자.
쓰러져 나가는 거 아니야?
<laughs> 여보, 방충망 뚫고 간다.
오늘 대리까지 부르면 진짜, 진짜 내 일상 그냥 끝나는 거야.
호성씨 다음으로.
<laughs> 어, 짠하다.
기린 있지만 맛있어.
사우나에서 본 일당.
야.
<laughs> 딱새우 육수를 좀 녹진하게 내서 알리올리오 파스타로 냈습니다. 위에 보이는 치즈 잘 저어 드시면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그냥 샐러드 느낌.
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감자전.
응?
그거 안 드셔보셨어요, 근데?
거기 엄청 유명해. 해비치의 망고비치.
아, 그래?
네.
어, <laughs> 내가 가서 먹어요.
여보 알아, 그거?
어.
오.
수박이 이게 오븐에 좀 저온으로
우와. 수박을 구웠어.
수박을 구웠대.
오래 구우면 수분은 날라가고.
그리고 곽지는 서쪽이야. 그렇지만은 어쨌든 그게 지도상에 정해졌잖아요. 근데 내가 만약에 저기 중문에서 봤다. 중문에서 봤는데,
아, 내가 서 있는 위치마다 그 방향이 달라진다.
어.
그건 맞잖아.
그게 맞는 거잖아.
어.
아니,
근데 그걸 이해를 못 하는 거야.
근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성산은 동쪽에 있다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내가 뭐 어디
그러니까 동쪽이라는 것도 뭐에 비교, 그러니까 뭐의 동쪽이잖아.
자, 내가 예를 들어 볼게. 우리 집에서 함덕을 내려가.
어.
그럼 그게 직진으로 내려가잖아. 그럼 함덕이 북쪽이지.
북쪽이라고?
북쪽이지. 우리 집에서 봤을 때는. 내가 있는 기준에서 함덕은 북쪽이지.
함덕은 그냥 동북쪽이지. 왜냐면 그냥 지도상에 함덕이 동북쪽이잖아.
근데 함덕이 동북쪽일 리는 없다, 이거. 내가 있는 기준에서. 원래 위치는 자기 기준으로 위치를 설정을 하는 거잖아.
아니 근데 지도상에 표시된 위치가 있잖아.
근데 함덕은 동북쪽에 있대.
맞잖아. 내 말도 맞잖아요.
몰라, 난 남쪽에 있는 줄 알았는데.
나보다 더.
함덕은 어디 있는 거야?
나보다 더.
함덕은 내비게이션 찍으면 가는 데잖아.
아, 맞지.
아니, 그거는 이제 기준을 어디에 두느냐는 건데. 만약에 사람들, 서울 사는 사람한테 함덕이 어디야?
근데 제 말도 맞잖아요.
그러면은, 동북 쪽이야.
어.
그거지.
어, 그렇지, 그렇지.
하지만 우리가 여기, 예를 들어, 우리가 여기 있어.
어.
선울이 어디야?
그거 오빠 공항 기준으로 말하는 건가?
남쪽에 있지.
우리, 지금 우리 기준에서는 남쪽인 거야.
아니, 공항 기준으로 말하는 거야?
만약에 너 여기서, 아니지.
<laughs> 여기 나보다 더해, 지금.
우리, 지금 우리의 기준을 얘기, 우리 기준.
아니, 사람들한테 서늘은 동쪽이고 속일은 서쪽이야. 이게
아니지.
그러니까
공항 기준이냐고.
제주 기준은 제주 지도상.
지도상에.
근데 그건 다른 거지.
나보다 더 하지.
육지에 있는 사람한테 내가 전화통화로 성산이 어디 쪽이야? 제주의 성산은 어디 쪽이야? 제주의 성산은 당연히 동쪽이지. 근데 내가
그러니까.
만약에 여기서, 봐봐.
만약에
여기서 우리가 몰라. 어딘지.
어.
예,
내가 너한테, 야, 선을 가려면 어디로 가야 돼? 그러면은 남쪽으로 가라고 그러지.
남쪽으로 가야지.
그렇긴 한데.
남쪽으로 가라지, 그러니까 남쪽으로 가라고 그러지, 서해 살려면 동북쪽으로 가라 라고 할 수는 없잖아.
동쪽.
그렇지.
그러니까 그게 이제 둘 다 맞는 얘기인 거야.
그죠?
어.
아니, 내 말의 포인트는 그거야.
근데 내 말이 더 맞다는 거야.
둘 다 맞다는 얘기. 근데 우리 오빠는 내 말이 틀리대.
근데
자기 말만 맞고. 근데 나는 둘 다 맞다고 했거든요. 자기는 내 말이 틀렸대. 내가 길치여가지고 방향 감각이 없어서 그렇대.
세계로 봤을 때
혜경이가 얘기한 거는 지도고,
아,
맞아.
지도,
지구, 지구.
어, 지구 지도, 한국 지도.
지구, 지도 딱 정해져 있는 지도, 위도 경도.
상냥이가 얘기한 거는 상냥이가 얘기한 거는 자기가 있는 자리의 기준인 거야.
아, 상당히 자기중심인가 보다.
그렇지.
맞아.
나는
네, 궁금한 게 있는데, 그 모자는 왜 그렇게 쓰는 거야?
모자를 내가 근데 어떻게 써?
앞머리. <laughs>
아, 앞머리. 그럼 앞머리를 까고 쓰면 봐봐, 봐봐.
보통은 그렇게 쓰잖아. 어.
귀여운데?
이상하잖아.
아니, 그냥 정상적으로 보이는데?
그러면
앞머리 이렇게 하면은 약간 답답해 보여.
아,
아니, 아니, 나는 그렇게 쓴 사람을 본 적이 없어서.
아니야, 그렇게 쓰긴 쓰는데,
아, 쓰긴 써?
너무 너무 이상한데?
이상해.
아, 그래?
그냥 살짝 벗은 느낌이, 살짝 벗은 느낌인데.
다시 내려봐, 내려봐.
안 이상해.
아, 옆으로 싹 쓸어야 돼.
쓸어야 돼, 이렇게 빗자루처럼.
약간 헤어밴드하고 모자 쓰는 <laughs> 느낌이야.
그러니까 이게 이마 살이 아예 보이면 안 돼.
약간 헤어밴드하고 지금 모자 쓴 느낌이야.
가끔 이게 떡지면 이게 갈라져서 살이 보이거든. 그럼 엄청 보기 싫고 이렇게 살이 안 보이게 어려 보여.
아니, 근데 살이 안 보이니까 오히려.
아, 자기만의 스킬이었어.
누구, 어디 기준이야, 그거는?
<laughs> 아니, 네.
누구 기준인데?
공항 기준이야, 공항?
누구 기준인데?
내가 어려 보여.
이거 집에 가서 봐라, 어려 보이나.
그래, 아니야, 아니야.
어려 보여. <laughs>
자기 만족이야.
이거 영상 보내줄게, 한번 봐봐.
자기 만족이야.
아, 막 여기 갈라졌잖아. 이 갈라지면 안 된다.
아, 갈라져서 안 어려 보인대, 자기 지금. 이유가 있겠지. 여보 때문에 내가 기분이 안 좋겠지.
아니야, 이유가 없어. 그냥 집에 있는 사람이 기분이 안 좋으면 나도 같이 기분이 안 좋아지.
표정만 봐도 기분이 안.
난 여보 때문에 보통 기분이 안 좋은데.
아니, 근데 결혼하고 나서는 그거보다 스트레스인 건 없어.
아, 근데 나는 여보 때 항상 우리 오빠 때문에 기분이 안 좋은 건데.
어. 그러니까 서로, 아니, 서로. 서로.
아, 진짜 그거였나? 나는 여보가 기분이 안 좋으니까 나도 기분이 안 좋은 건데.
아니야, 난 여보가 기분이 안 좋은 거야. 나도 기분이 안 좋은 거야.
제일 중요한 사람이니까 그거 이상 스트레스는 없는 건 맞아.
맞아요. 아니, 진짜 난 한 번씩 우리 오빠가 일 마치고 들어왔는데 표정이 너무 안 좋게 들어오잖아요?
표정이.
그럼 난 내가 뭘 잘못했나?
웃으면서 들어와라.
어?
웃으면서 들어오라고.
나 웃으면서 들어오는데 항상.
아, 근데 한 번씩 그렇게 여보가 기분이 안 좋게 들어오면은 막 엄청난 눈치를 보지. 어, 오늘 너무 힘들었나? 아니, 그럼 나 오늘 막, 난 놀았는데 너무 막 미안하기도 하고, 막 머리 볶았는데 막 미안하기도 하고.
아,
근데 막 진짜 힘들다 그래도 내가 진짜 엄청 힘들진 않아.
뭐야?
그냥
뭐야? 이상하다고 했죠, 내가.
그럼 웃으면서 들어.
내
내가 이상하다고 했죠.
그럼 웃으면서 들어오라고.
힘든 걸 좀 알아달라는 거지.
야, 성냥이가 딱 일하고 들어왔을 때 네가 딱 요리해가지고 딱 하고 딱 이렇게 앞치마, 어?
한 적 있어요?
안에 소대나시
한 적 있냐고요? 소대나씨를 왜
앞치마만 딱 입고서
소대,
소대나씨 뭐야?
아니, 소대나시는
얼마나 그러면 안 웃고 들어왔다가도 웃음이 번지지.
소대나씨 입고 있으면은 웃다가도 표정이
와.
어?
찌그러지겠고 막 소대나씨는
그치 않아? 딱 밥 차려놓고, 혜경이가 딱 이렇게 미니스커트 입고 딱 앞치마만 딱 하고
망사 입고 있을까?
아, 너무 무서울 것 같은데, 미니스커트 입고.
감사합니다.
망사 저거 입고 여보 한비 서볼까? 미니스커트 입고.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 아니다, 하지 마. 절대 하지 마. 요건 절대 하면 안 된다, 요건.
왜? 갑자기 하고 싶네. 그러니까 도전 의식이 생기네.
아니야, 아니야, 하지 마.
구독자 여러분 기대해주세요.
아니야, 그런 거 안 돼. 그냥 롱치마에,
미니스커트에 앞치마. 아, 롱으로 바꿔.
아, 롱을 좋아해.
아, 너 취향은 롱이야?
또 뭐 해줄까?
어?
뭐 롱에 뭐 해줄까? 롱치마에 뭐 해줄까?
롱치마에 그냥 평도만.
롱치마에 아까 오면은 무릎 꿇고 오셨어요.
<laughs>
아니 저기가 취향이 그쪽이네 지금.
아니, 여기 취향이 그쪽이거든. 맞지?
아, 여기 오피스 아니에요, 오피스.
이래.
미치겠네. 이거.